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생방송으로 다시 전해드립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발레리안 황제의 동맹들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마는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옳든.
현재 계획은 일꾼들이 제논 수정을 채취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는 것입니다마는 과연 통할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본 기자의 직감으로는 글쎄요. 방금 진동은 뭘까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나의 자치령이다.
두려움?
옳든 그르든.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뭐 시키. 나? 나한테 불만 있나? 이 총 바라봐. 난 배신자가 아니야. 느낌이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하고 이쪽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아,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피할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지금도 적이 우리 기지에 다가오고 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나?
얼마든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바라버릴. 피할 수 없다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건 비인간적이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확실해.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피할 수 없.
강건하게 대비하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나의 자치령이다.
채널 고정.
옳든 그르다. 느낌이
말씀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훈련은 난 배신자가 아니야. 하고 있. 이 총 바라버릴까?
여전히 상황이 안 좋은 가운데 일꾼들이 25% 안정도를 달성했다고 합니다.
나의 자치령.
정말 예상하지 못한 활약이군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내리시죠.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구조선 대기 중. 탑승 준비됐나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어디로 출동할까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어. 이제 오염된 방탄을 사용할 수 있다.
뭐라고요?
황제님이십니까?
명령 내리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즐겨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계획이
동맹이
황제 폐하.
구
이제 배쇄진을 쳐야
명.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피할 수 없다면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언제 어디서 끔찍한 소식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일꾼 하나가 저희 눈앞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다른 일꾼이 작업을 이어나갔으면 좋겠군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함께 배쇄진을 쳐야
그 누구도 내
어디로 출동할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무용형 강타 사용 개시.
예. 말씀하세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계획에 따르면 지금쯤 수정을 수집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런 의문이 드는군요. 발레리안 황제는 혹시 동맹을 잘못 고른 건 아닐까요?
피할 수 없다면
업그레이드 완료.
탑승 준비.
그야말로 저그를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할까요?
내보내라.
구조선 대기 중.
나한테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말씀하세요.
이 총 팔아버릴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아군이 업그레이드.
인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탑승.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옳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한다. 늦지 않게 대비하라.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 힘을 보여줘라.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나의 자치령이다.
강타 사용 개시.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나의 자치령이다.
사령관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이제 배쇄진을 쳐야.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르든.
이 전쟁에 인간인의 자리는 없다.
피할 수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오늘 상대는 황제님 17대 1도 문제 없어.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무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정하라고.
기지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어디로 출동할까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뭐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고정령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이건 비인간적이야. 함께 싸운다. 평화를 위해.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얌전히 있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상태 좋습니다.
명령
상대는 누구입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얌전히 있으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보이지 않는 적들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준비됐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이 총 팔아버릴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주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명령 내리.
막 들어오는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이동 지역으로 들어간다. 이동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기지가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건 인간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저그가 우리 동맹 기지를 포식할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담대하게 운명을 맞이했다.